그러니까 데미지는 센데 레네티 들고 있나 아직도? 데미지 진짜 확실히 세요. 데미지가 센데 그럼 뭐해 조루.
Your primary objective is to kill them all. Enemy dropping into the A O.
누가 또 뭔가를 날렸거든요 나한테? 일단 저거 잡으러 가기에는 시간이 될까 모르겠네. 포기하자. 너무 오래 걸린다. 사람 하나 들어가고 방금
Hostile dropping into the area. What? Gas is closing in.
Don't fear death, fear me.
딱 만 원 됐다.
Mark some gear.
지금은 초반이라 신바퀴 좀 잘 쓰면은 좋거든요.
Bounty target has been marked.
뭐야 있어?
Kill them.
어떻게 된 거야? 일 층일까? 둘? 얘가 아니네 그러면? 위구나.
뭐야? 뭐야? 여기 뭐야? 뭐야, 패치됐잖아. 아, 현상금 시간 얼마 없다. 빨리 끝내자. 이 층이네.
Enemy precision airstrike. Take cover. You've got a loadout drop inbound. The bounty target is down. Well done.
아, 아파. 아, 잠시만요. 어이씨. 적 좀 찾고요. 아유, 구독 감사합니다. 오랜만입니다. 정말 오랜만이네요. 큰일났다. 뭐야? 이걸? <laughs> 이걸? 뭐야?
Requesting recon.
내 씨 포 내놔.
U A V entering the A O.
십 <laughs> Real real 로또야 그냥?
Objective is to eliminate the bounty target.
<laughs>
Moving.
Be advised, U A V is bingo fuel.
Scratch that.
R T B for resupply.
이거 근데 이 정도 거리에서 사격이 안 될 것 같아. 완전 확실하게 잡을 거 아니면은 슛 자체를, 샷 자체를 안 해야 돼. 어. 이렇게 썼는데 지금 육 발 남았죠? 어떻게 보면 어, 낙하했다.
Gas is moving.
뭐지, 싸우는 건가?
The bounty target is down. Well done.
아! 조금만 있었으면은 이렇게 맞다이 하면 내가 질 확률이 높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데미지는 센데 레네티 들고 있나 아직도? 데미지 진짜 확실히 세요. 데미지가 센데 그럼 뭐에 조루 그 비유하자면은 <laughs> 아니 아니 비유 그 아니 아니다. 아, 비유 안 할게요.
Requesting recon.
U A V entering the A O.
뭔데 이거?
Moving. I'm moving.
여기 있다.
Scratch that.
Be advised, U A V is bingo fuel. R T B for resupply.
안 잡아. 데미지는 센 건 맞는데
Requesting recon.
U A V entering the A O.
이미 떨어졌나 하늘에? 저기 있네 그대로.
Enemy dropping into the A O.
쟤 스나, 스나구나.
Be advised, U A V is bingo fuel. R T B for resupply.
그러니까 저 정도 거리에서는 정말 힘이 정말 세거든요. 근데 저 정도 거리에서도 로또를 살짝 노려야 돼. <laughs> 그게 정말 웃긴 점이야.
Requesting recon.
뭐야?
U A V entering the A O.
사람이 옥상에 있는데? 그냥 대놓고 들려주고 가자. 맞네. 아니야, 돈 없네.
Gas is inbound.
아유, 아유, 그치.
Marking new safe zone.
아까 저기 있던 애가 올라온 건가? 캐릭터가 비슷한데? 운영하자? 아니요, 거기 있으면 끝나네. 스물아홉 명밖에 안 남았어. 왜 이렇게 사람이 빨리 줄었지? 스나 들까? 잠깐 들어야겠다. <laughs> 아, 씨발. <laughs> 스나.
Gas is moving.
그냥 여기서 위에서 오는 것들만 싹 잡읍시다. 보이는 것들만. 아, 이래 성미에 안 맞긴 하다 이게. 근데 열 발밖에 없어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사람인 줄 알았어. 아니구나. 뭔가 뒤에서 딱 나타날 것 같잖아요. 뭐 탄이야 많으니까 뭐 걱정은 없습니다만은 자리는 되게 좋아. 어? 차다.
Enemy U A V overhead.
아, 이걸 못 잡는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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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답답함에. 뭐야, 왜 뭔 렉이야?
Gas is closing in. Relocating the safe zone.
와, 저거 다, 다 쓸어먹을 각인데 진짜. 진짜 그쵸? 다 쓸어먹었을 각인데. 한탄창이 두 명이 뭐야? 한탄창이 한탄창 했으면 세 명이었지 방금 거는. 제대로만 했으면은. 두 명이 뭐야? 세 명이나 잡았지. 세 명 잡았지. 위에 스나지라고 있거든요 지금. 어? 무장을 사? 감히? 어? 뭔 렉이야? 진짜 확실하게 쓰지 말라고 만든 총이다. <laughs> 싸운다 싸운다. 도와줄까? 뒤에 차가 박혔구나. 있다. 여기 건물 안에도 있고.
Final deployment is loading up.
다 이쪽으로 와야 되네. 나도 가야 되고.
Finish the fight. Gas is closing in.
위에 있다.
Relocating the safe zone.
아홉 명 남았고. 나왔다. 아, 아 답답해.
Gas is inbound.
조금 뭐 죽었다고 봐야겠네.
찾았다. 하나. 하나 찾았고 여덟 명 있고. 쏴봐. 없지 주변.
Gas is moving in. New safe zone located.
어디로 간 거야? 떨어지진 않았을 거고. 여기 뒤에 있네 아직도. 아, 관통이 될까 이게? 어, 몰래. 아, 야, 시간 없어. 가자.
Gas is closing in.
가자.
Four targets remaining. Good work.
이거 근데 맞닥뜨리면 죽어요. 내가 실수하면 죽어 그냥.
On the move.
아니, 위로 가야 되는데 이거. 그냥 맞다 뭐야 맞다이 치면 죽, 진다고 보면 돼 그냥. 위에서 내, 내려 날아온다 하나. 맞다이 치면 진다고 보면 돼 그냥. 막 기다렸다가 차 사? 진짜 조르다. 조루 중에 조르다 진짜.
Gas is closing in. Relocating the safe zone.
원대 원비 원 들어와. 가자. Last가 유령이겠죠?
You've got gas moving in.
괜찮은 지형이 없네.
Woohoo!
No targets remain.
Don't fear death.
주모! <laughs> 아, 재밌었다. 아, 근데 정말 쓰레기다. <laughs>